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12월 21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2월 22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합니다. 그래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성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잡으셔야 돼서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12월 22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영화금속, 녹십자셀, 경보제약, 삼보산업, 에이티세미콘 이렇게 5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라는 것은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갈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2월 22일 갭상승 종목으로 영화금속, 녹십자셀, 경보제약, 삼보산업, 에이티세미콘 이렇게 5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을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뭐 뉴욕 증시 긍정적인 흐름을 받았고 그래서 우리 시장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고 뭐 코로나도 살짝 주춤하는 그런 흐름들이 오늘 시장을 긍정적으로 만들었던 부분이 좋은 부분이지만 환율이 다시 1100원대 올라서면서 외국인이 코스닥 쪽으로 매수세를 연속적으로 보인다는 부분이 조금은 우려감을 갖게 합니다. 그래도 뭐 코스닥 그 상위 종목으로 이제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이라 그나마 조금 괜찮지만 이 부분이 조금 매도세로 이제 빠져나간다면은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출렁거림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부분이고, 이때부터 계속해서 수익난 종목 안에서 현금 비중을 늘려가자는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는 살아있고 시장은 좋고 하지만 시장과 좋은 거 반대로 우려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더 이제 미국이 이제 추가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거의 이제 막빠지고 이제 타결됐기 때문에 더 확인하고 조금만 더 확인하고 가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조금 더 확인하고 시장을 2021년도에 이제 주도할 이제 섹터 종목 위주로 이제 편입할 이제 시기가 곧 오니깐요. 그런 뭐 흐름 보시면서 2020년도를 잘 마무리할 수 있게끔 현금 비중을 조금 더 늘려가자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양약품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같이 호가창을 놓고 공략하기 좀 더 쉽게 만들려면 같이 비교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양약품 우선주가 이제 점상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일양약품은 충분히 공략 가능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키네마스터는 이렇게 보면 3%가 안 되는 것 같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스테오닉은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씨앤지하이테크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KMH는 이렇게 보면 3% 이상 수익 본 것처럼 나올 수 있지만 개장 단타로는 공략할 수 없었고요. 장중 단타로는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개장 단타로 일양약품, 키네마스터, 오스테오닉, 그리고 씨앤지하이테크 이렇게 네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12월 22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화금속. 자, 영화금속은 최근에 공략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변동성을 키워가고 지지구간 만들면서 다시 반등 나오고 있는데, 가장 중요했던 부분이 2220원 오늘장 살짝 걸쳐 있기 때문에 내일장 갭으로 뜬다면 중요 저항 구간을 밟고 올라서기 때문에 충분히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기준가는 오늘의 시간의 거래 종가입니다. 2445원. 자, 1차적으로 <clears throat> 2515원, 2515원. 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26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충분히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2650원도 돌파를 하면 2735원, 2737, 2735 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자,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차적으로 2360원, 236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2300원, 2300원도 못하면 마찬가지로 최종적인 지지 라인인 2020원, 2220원을 이탈하면은 2130원, 2020원, 1925원, 1825원, 1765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영화금속 같은 경우는 기준가 2445원 잡고 위로는 위로는 큰 매물대가 없어서 2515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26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하면 2735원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공략 가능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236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2300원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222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에서 지지하다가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러면 이때는 또 공략해 보셔도 좋으니까요. 영화금속 같은 경우는 2220원 지지 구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2220원을 이탈하면 2130원, 2020원, 1925원, 1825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영화금속은 기준가 2445원 잡고 호가창 보면서 위로는 2650원, 그리고 밑으로는 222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영화금속은 기준가 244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녹십자셀. 녹십자셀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보면은 가파른 상승세고요. 긴 호흡으로 보면은 아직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변동성을 키워가면서 상승과 하락, 최근에 거래량도 붙고 거래 대금도 붙으면서 이제 변동성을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단기적으로 봤을 때 부담이 될 수 있는 자리인 것 맞습니다. 이런 부담감이 생긴다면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준가는 61,300원. 자, 61,300원이면 최근 2019년, 2020년, 2020년 2년 위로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 부분도 만들었지만 변동성이 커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1차적으로 63,500원, 63,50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 여기를 돌파하면은 65,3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66,900원, 66,900원 여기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59,550원, 59,550. 여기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이제부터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오늘의 고가 부분 58,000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하면 55,800원 오늘의 종가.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54,200원, 그리고 52,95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52,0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50,900원, 49,850원, 48,350원, 47,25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녹십자셀 같은 경우는 기준가 <clears throat> 61,300원 잡고 1차적으로 63,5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65,300원까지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여기도 돌판 66,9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59,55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58,000원, 58,000원도 지지 못하면 55,800원, 그리고 54,200원, 52,950원, 특히 52,950원, 52,000원, 52,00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50,900원, 49,850원, 48,350원, 47,250원 이런 식으로 떨 수 있기 때문에 녹십자셀 같은 경우는 기준가 61,300원 잡고 돌아오는 내일장 22일 화요일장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경보제약. 경보제약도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 들어 변동성을 키워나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 폭이 이렇게 보더라도 위아래로 거의 10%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20,300원. 자, 20,300원이면 1차적으로 21,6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22,800원 그 이상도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보시면 24,100원 뭐 이런 식으로 공략해보시면 좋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최근 고점 부근 19,700원, 19,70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하면 19,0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19,000원도 지지를 못하면 18,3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17,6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16,950원, 16,500원, 15,850원, 15,150원 이런 식으로 떨 수 있기 때문에 경보제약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위로 많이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가 20,300원 잡고 1차적 21,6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22,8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그 이상도 24,100원 이런 식으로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 충분히 가능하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차적으로 19,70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기에 지지 못하면 19,000원, 그리고 19,000원도 지지 못하면 18,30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17,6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16,950원, 16,500원, 15,850원, 15,150원, 14,700원 이런 식으로 떨 수 있기 때문에 경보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20,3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런 가파른 상승세가 변동성이 커져가는 것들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삼보산업. 자, 삼보산업은 마찬가지로 경보제약, 뭐 녹십자셀 뭐 이런 부분하고 거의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고점에서 맞고 떨어져서 이런 부분들 여기서 보시면 금요일에 고점에서 오늘 종가까지 보면 마이너스 20%입니다. 이런 변동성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일단 오늘의 시간의 거래 종가 기준이 2,000원. 자, 2,000원 중요한 구간에서 시작을 하고요. 여기에서 1차적으로 2,100원, 2,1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로 돌파하면은 2200원까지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최근 고점 12월 18일에 만든 고점 22,340원, 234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를 돌파하면 그 다음부터는 2425원, 2425, 그리고 여기도 돌파를 하면 2535, 2535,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공략 가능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가다가 맞고 떨어지면 2,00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2,000원 지지를 못하면 다음 여기 1,890원, 1,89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1,785원, 85원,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1,700원, 1,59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커져가는 구간이고 충분히 기술적으로 꽉 찬 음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 거 맞습니다. 그러나 2,000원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내일 시초가가 2,000원 시작을 한다면 호가창 보면서 2,100원 1차적으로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2,200원, 2,200원도 돌파하면 2,340원, 2,425원, 2,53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져도 2,000원 기준가 부근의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지지 못하면 1,890원, 1,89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1,785원, 1,700원, 1,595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기준가 2,000원, 2,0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티세미콘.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커져가는 구간인 건 맞지만 저점에서 많이 올랐다가 그래 찍고 지금 점점 그 진동의 폭이 좀 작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이 박스권에서 약간 오버되고 하지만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아직은 상승 여력이 단기적으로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나 이런 동전주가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일단 기준까지 잡아드리면 910원. 자, 910원이면 1차적으로 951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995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1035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이상도 충분히 호가창을 보면서 1065원, 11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먹고 떨어지면은 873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837원, 837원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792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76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는 기준가 910원 잡고 1차적으로 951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995원까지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그리고 1000원 마디 가격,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035원, 1065원, 1100원 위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밑으로는 873원, 837원, 792원, 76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마디가 설정한 곳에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에이티세미콘은 기준가 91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무턱대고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12월 22일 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